자식들이 속 썩여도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 알았습니다. 한밤중에 자다 깨어 방 구석에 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로, 아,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 지금 내 어머니가 생각나 눈물이 나지 않습니까? 그러나 이제 내 어머니가 지금은 내 스폰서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스폰서는 부모와 똑같은 마음으로 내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처럼 눈물로 파트너들의 성공을 위해서 또 나의 성공을 위해서 가슴 애리는 마음으로 후원을 합니다. 그동안 그 미끄러운 눈길을 달리며 빗속을 뚫고 다녔지만 성공하지 못하고 가슴 아픈 일들만 아련히 떠오릅니다. 잘 살아보겠다고 세상에서 발버둥 쳐봤지만 주위의 사람들은 다 떠나고 가슴 아픈 일들만 스크린처럼 다가와 눈물이 납니다. 아내에게, 자식에게, 남편에게, 부모님에게 우린 많은 눈물을 흘리게 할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. 가슴이 미어 터지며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져 눈물을 가슴팍에 새기고 살아왔던 지난날. 성공은 누구나 도전할 수 있지만 누구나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. 진정한 성공.